시월 이십칠일 발매 예정인 확장팩 고대의 포효, 미래의 일섬의 수록 카드가 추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카드 중 고레어 카드만 몇 가지 소개해드립니다. 고대의 포효 박스에 수록된 카드 중 공개된 고레어 카드입니다. 고동치는달 이엑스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 고동치는 달은 패러독스 포켓몬으로 메가 보만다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흉포함이 보만다 이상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일러스트에서 제대로 표현해주고 있네요. 올림박사의 기백 에스알 카드입니다. 카드의 성능은 자신의 고대 포켓몬을 두 마리까지 선택하여 trash에서 기본 에너지를 한 장씩 달고 덱에서 세 장 뽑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렁찬 꼬리 에이알 카드입니다. 푸린과 비슷하게 생긴 패러독스 포켓몬입니다. 우렁찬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시냇물 옆에서 열심히 노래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카드의 색감이 마음에 드네요. 땅을 기는 날개 에이알 카드입니다. 불카모스와 비슷하게 생긴 패러독스 포켓몬입니다. 날개가 있는데 땅을 기는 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혼란스러운 포켓몬이지만 일러스트에서는 똑바로 서있네요. 모르페코 에이알 카드입니다. 인기 트레이너 마리가 데리고 다녀 유명한 포켓몬입니다. 보라색은 배고픈 모양의 모르페코입니다. 항상 배가 고프다는 모르페코 주변으로 수많은 사탕과 초콜릿, 도넛 등의 간식이 가득하고 모르페코의 양손에는 간식을 들고 있네요. 미래의 일섬 박스에 수록된 카드 중 공개된 고레어 카드입니다. 무쇠무인 이엑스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 가디안이나 엘레이드처럼 보이는 로봇이라는 설이 있는 패러독스 포켓몬입니다. 미래의 일섬 팩 메인을 담당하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주변의 팩 이미지에서 같이 등장했던 포켓몬들이 같이 보이네요. 투로박사의 시나리오 에스알 카드입니다. 카드의 성능은 자신 필드의 포켓몬 한 마리를 패로 되돌리고 포켓몬카드 이외의 카드는 모두 trash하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쇠보따리 에이알 카드입니다. 딜리버드와 비슷하게 생긴 패러독스 포켓몬입니다. 꼬리를 부스터 삼아 빙판길을 오르고 있는 모습이네요. 미래 일섬 팩 이미지의 무쇠무인 뒤로 조그맣게 등장합니다. 무쇠머리 에이알 카드입니다. 삼삼드레와 비슷하게 생긴 패러독스 포켓몬입니다. 밤하늘에 떠있는 모습입니다. 화려한 간판들이 많은 곳 같은데 배경이 어떤 곳인지 궁금하네요. 확장팩 고대의 포효와 미래의 일섬 발매일이 어느덧 십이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레이징 서프부터 느낀 점은 포켓몬 카드의 구성이 힘을 빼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아마도 올해 십이월 발매를 앞둔 하이클래스 팩 샤이니 트레저 이엑스에서 뭔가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때까지 저축을 많이 하라는 뜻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 추가적인 소식이 있으면 또 전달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